지금 들고 나온 로드는 갑오징어 전용대예요. 다크에어 48은 쭈갑 전용대고 병행을 할 수 있는 얘는 갑오징어 전용대로 요번에 이제 지금 들고 있는 로드는 다크에어 58입니다. 다크에어 58. 길이는 160. 얘는 투피스로 제작이 됐고요. 와서 하셔서 먹물 쏴! 아, 잠깐만. 먹물 쏘게 하려다가 떨구면 아까우니까. 그냥 위에서.
안녕하세요. 뼈다귀 삼촌입니다. 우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NH코리아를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다크에어 48 잘 사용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현재 이 다크에어 48이라는 모델은 쭈꾸미 갑오징어 병행 함께 즐길 수 있는 로드로 출시가 됐고 48g이라는 무게로 원피스 로드로 제작이 됐습니다. 현재 누적 판매는 한 2500대 정도 지금 판매가 됐고요. 깊은 수심에서 조금 불리하다, 조금 연질대 느낌이 있어서 깊은 수심에서는 조금 불리한 느낌이 있어서 신진권이나 수심이 조금 깊은 외연권 이렇게 사용을 할 때에는 좀 불편한 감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빨리 출시를 했어야 되는데 다크에어 48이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생산 과정에서 조금 delay가 있었던 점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로드는 다크에어 58이라는 모델입니다. 연안 쪽이나 그리고 중내만권에서 수심이 뭐 50m, 60m, 그리고 뭐 뽕돌을 40호 정도, 50호까지도 허용이 가능한 투피스 모델로 제작이 됐고요. 더 중요한 건 이제 깊은 수심에서 랜딩을 하다 보면 랜딩 올리는 시간이 좀 길어요. 이제 40m, 50m. 그러다 보니까 겨드랑이 좀 견착을 해야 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저처럼 좀 팔이 좀 짧으신 분들은 다크에어 48도 견착이 되긴 합니다. 저는 견착을 하고 사용을 했고요. 근데 팔이 조금 기신 분들이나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조금 불편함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다크에어 58 같은 경우는 뒷그립이 10cm가 더 길어졌어요. 10cm가 더 길어지고 그리고 최대 드랍봉 허용 무게는 5.5kg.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큰, 진짜 큰 갑오징어를 잡아도 웬만해서는 드랍봉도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 밑걸림에서 최소한 그 드래그이 아예 잠겨있는 상태에서 밑걸림을 빼려고 하면은 웬만한 쭈꾸미 갑오징어 로드들은 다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래그이 어느 정도 풀릴 정도로 세팅을 하고 낚시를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이렇게 뒷그립이 조금 더 길어져서 사용하시기가 조금 더 편하다.